안녕하세요. 청주에 왔는데 이 친구가 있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원대학교 수학교육과 최민규라고 합니다.
아, 이쁘다. 괜찮죠? 어, 이쁘네. 그러니까 잘 해오셨는데?
이렇게 남겨주신다고요?
뭐 있어? 뭐 샐러드 있어.
민규 형, 민규 형 집으로 가는 거 아니야? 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게 어떻게 장소를 구하게 된 거야?
저희가 신기한 게 기도 모임을 하기로 얘기를 해서 만나기로 했는데 지나가는 길에 차량 소리가 들려서 올라왔는데 여기에 도착을 했죠.
원래 알던 관계가 아니잖아.
네, 완전 처음 <laughs> 했었죠.
이쁘게 잘 해놓으셨는데요?
청주시 서원대학교 옆에 위치한 소금제작소 교회고요. 이제 개척한 교회이면서 동시에 이제 평일에는 학생들 공부도 하고 또 스터디 할 수 있게 대여도 해드리고.
그럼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야?
아, 원래 이게 작년에 제가 내일로 프로그램을 처음 갔다 와서 어, 친구랑 내일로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저도 나무 커뮤니티에서 학교 기도 모임을 세우고 있는데 막상 제가 기도 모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모르는데 과연 아이들에게 고충을 알고 할 수 있을까 싶어서 일단 먼저 친구들과 얘기하게 되고 조금 오랫동안 머릿속으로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걸 일 학년 친구한테 얘기를 했었는데 저도 잊고 있다가 개강을 하고 나서 이 친구가 형 기도 모임 안 해요? 라고 먼저 얘기를 해준 거예요. 어? 그럼 지금 기회다. 그럼 바로 지금 시작하자 해서 바로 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내일로 칠기 같이 갔다가 민규 형제랑 뜻이 맞아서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화이팅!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우리 주님만이 드러나고 주님의 향기가 우리 주변 가운데, 우리 학교 가운데 흘러갈 수 있는 시간 되게 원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불러주시고 함께해서 감사하오니 무엇보다 이 시간 가운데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이 모든 시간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 얼마나 사랑하시고 또 부르셨는지 기억하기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귀한 친구들 만나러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한 명 한 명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함께 주님을 높이고 찬양하며 예배하는 그 모든 고백들 가운데 주님께서 이런 우리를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 학교 가운데 그 아버지 역사가 온전하게 아름답게 흘러가게 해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
그 맞는 것 같아요. 너 교회 가가지고 시간 듣고 하니까 뭐 애니메이션 주제.
어, 목사님이 아니 무슨 애니메이션 주제곡 같은 뭐. 근데 내가 내가 추천했을 때는 목사님이 거들떠 보지도 않았어. 카톡을 읽씹하더니 찬양팀 이제 뭐야 총무처럼 하는 동생이가 이거 하자고 하니까 그래서 한번 보더니 무슨 애니메이션 제목 같은 걸 갖고 와서 이러더니 갑자기 찬양팀 콘티에 이런 노래가 한 개씩 이렇게 들어가. <laughs> 목사님 애니메이션 주제곡 같다면서요. <laughs> 아니 들어보니까 좋네. <laughs> 들어오니까.
마지막 인사. 안녕. 안녕. 가보겠습니다.